나는 이제 리얼리스트입니다. 진실성을 캐는, 특히나 이제 그 브레히트가 얘기했듯이 시대가 이렇게 진실을 감추고 있을 때 그 진실을 이렇게 까집어서 보여주는 리얼리스트죠. 사실대로 그리는 리얼리스트가 아니라 진실을 찾아가는 리얼리스트입니다. 돈을 위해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될까봐 그게 싫어서 제가 여러 가지의 기능을 갖춰낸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재봉이나 뭐 디자인, 의상 디자인을 잘하는 거죠. 뭐 이제 저희 집 식구 웨딩 드레스도 제가 이렇게 다 디자인해서 입히고 뭐. 지금도 저는 이제 아파트에 그 안방에서 자지를 못해요. 바다 출신이어서 바로 이렇게 저희 집 문을 열면 바로 바다가 바로 코앞이에요. 뛰어들면 바다니까. 쥐는 흙은 있어도 누울 땅이 없는 사람들의 노래라는 걸 줄여서 쥘 흙과 누일 땅이라고 제가 이렇게 주제를 이제 얘기하고 지금까지 가져가는데요.
2011년에 뉴욕에서 전시회를 가지셨다고요.
네네.
예, 그때 어떤 반응들을 받으셨습니까?
진료에 대한 거에 반응을 보이시고요. 형상성에도 또 반응을 갖더라고요. 당신이 그리는 것은 꼭 한자어를 보는 것 같다. 밝을 명자가 있다면 해 일자에 달월자가 있어가지고 두 개가 합쳐져서 밝음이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당신은 어떤 요소와 어떤 요소가 결합되어 가지고 딱 이렇게 주제를 얘기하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들었습니다.
참 반가운 소식인데 광주에서 거의 20년 만에 예, 이번 11월에 초대전이 있으시죠?
네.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제가 괜히 이렇게 응축되는 거예요. 이렇게 스승님들이 살아 계시는 곳에 가서 나로서 완성된 작품을 보인다라고 하는 게 자꾸 주저돼요. 부끄럽고 그렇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해야겠죠. 저의 과정이니까. 네.
금선이 뭐니 해가지고 두드러 막아버렸기 때문에 제가 찾아다녀야 그 진실을 알 수 있었던 때였습니다. 정말 우리가 찾아야 될 게 뭘까? 정말 우리가 가져가야 될 게 뭘까라고 하는 것이 항상 가슴 깊이 이렇게 아쉬움처럼 남아있곤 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탄광에서 이제 신입생을 이제 신입적자라고 합니다. 그 생활을 이제 방학 때니까, 대학교 다닐 때 방학 때니까 이제 하게 됐는데, 떠나는 날 이제 그 나의 그 선산부가 집에 가서 식사를 하자고 해서 갔더니 부인은 도망가 버렸고, 그 이제 자개상에다가 이렇게 밥을 줘요. 라면밥을 주는데, 거기 그 자개상 떨어진 자개에 막 고춧가루 뭐 그냥 뭐 여러 가지 반찬 찌꺼기들이 막 이렇게 있더란 말이죠. 나도 좀 고생이라고는 좀 해본 사람인데, 그것에 너무 역겨움이 확 느껴지고 구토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 자신을 보게 된 거죠. 나는 그동안에 구경꾼이었구나. 정말 진정으로 내가 그리고자 하는 것에 정말 솔직한가. 나는 나의 어떤 그런 것도, 그런 거부감도 못 이겨내는 주제에 뭐 가난을 얘기하느니, 산업사회의 모순을 얘기한다느니, 뭐 여러 가지를 어떻게 다 하느냐. 그게 그렇지 않다. 라고 이렇게 반성을 하고 있었는데, 그 광부 아저씨가 글쎄 나중에 가니까 돌아가셨어요. 그분의 웃돌입니다, 그게. 예. 그러니 저희가 안 그릴 수가 없는 거죠.
붓 대신 나이프를 이용하신다고요.
네. 붓은 너무 능란해요. 그러니까 붓은 너무 기교에 가깝게 어떤 흥취를 가지고 있어요. 붓이 아주 탄력성이 강하고 또 인간의 의지대로 그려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그리다 보면 자꾸 오버를 하게 되고 기만을 하게 되고 장식을 하게 돼 있죠. 인간의 장식 본능 때문에. 저 역시 인간이니까. 그래서 그 붓을 놓고 나이프로 가져갈 때 이게 아주 딱딱하면서 붓처럼 간드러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어떤 그 아주 극소치를 가져내게 합니다.
물감 외에도 그 흙과 탄가루?
예.
예, 이거를 이용해서 그림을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처음에는 이제 물감 살 돈이 없으니까 궁하다 보니까 이제 흙을 써보자 해서 이제 쓴 건데 많은 사람들이 따라서 해주더라고요. 근데 나는 없어서 하는데 그 사람들은 특이한 걸로 가져가던데요. 아무튼 간에 그 흙을 쓰면서 어떤 그 진료라고 하는 것을 다시 만나게 됐고요. 그래서 제 그림이 두텁기도 하고 아주 그 진료의 성질을 아낌없이 드러내죠. 그래서 그 흙을 사용한 덕분입니다.
태백에 오시게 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십니까?
우리 한국은 제3세계를 지금 다 넘어갔다고 얘기하는데요. 제3세계 속에 또 하나의 제3세계가 탄광입니다. 온갖 시대 모순을 다 가지고 있죠. 그리고 또 제가 또 찾고자 했던 것, 진정한 사람은 있을 거다라고 하는 믿음, 그분을 만나보고도 싶고 또 그 속에서 어떤 것이 진정으로 보석처럼 빛나는가도 알고 싶었습니다.
시대 정신에 대해서 아파하고 고민하시면서 선택하신 그런 결정이셨는데 가족과 함께 이렇게 딱 정착하시기는 쉽지 않았을 텐데 어떻게 마음을 모으시게 되신 거예요?
햇돼지 잡는다고 그래요. 이제 제가 이제 집떨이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계곡에 가서 돼지 한 마리 120근짜리를 잡아서 그 돼지를 우리 조원들이 다 꼬먹는 겁니다. 근데 이제 마지막 끝날 무렵에 이렇게 노을이 지고 있었는데 이제 그 광부, 늙은 광부 분이 이렇게 춤을 이렇게 추는데 이 목덜미가 이렇게 보였대요. 목주름이. 닭 껍질 같은 그 목주름이 아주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켜켜이 돼 있는 걸 이제 저희 집 식구가 봤습니다. 왜 당신이 여기를 오자고 했고 또 당신이 알고자 하는 게 무엇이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알겠다라고 얘기해 주더라고요.
광부로서도 3년이나 사셨어요. 예, 직접 탄광에서 막장에서 일을 해보시면서 어떤 생각들을 가장 많이 하셨나요?
탄층을 누르는 암반층, 이 암반층을 깨고 탄을 꺼내는 겁니다. 이 암반층을 깨서 끌어내는 게 이제 경석이라고 우리는 얘기하는데 그 경석을 이제 탄차에다 놓고 밖으로 나와서 이제 불이거든요.
이렇게 경석을 이렇게 부리면 이제 막장은 굴속이고 이 난장은 이제 바뀐데 끌고 나와서 이렇게 경석을 부리다 보면 서울 가는 열차가 뛰 치치푸 치치푸 이렇게 가요. 그러면 아무런 의지에 상관없이 아무런 생각에 상관없이 눈물이 이렇게 흘러요. <laughs> 그때는 젊었었기도 했고, 아, 그 대책 없대요. 많은 분들이 삽질을 잘 못하는 나를 잘 가르쳐 주셨고요. 삽질이 쉽지 않습니다. 삽질을 이렇게, 물론 탄이 흙보다 가벼워요. 그래서 뜨는 건 쉬운데 박자를 맞춰야 돼요. 하루에 하루에 정확한 그 양이 있기 때문에, 생산량이 있기 때문에 그 삽을 박자에 맞춰서 착착착착 이렇게 이 두 사람이 한조가 돼가지고 착착착착 해야 되는데 서투르다 보니까 삽질을 해봤어야죠. 그러니까 아주 애를 먹었는데요. 그 속에서 그들이 나보고 이제 갈 때 이렇게 쥐어주는 동전 2개 차비하라고, 같이 술을 먹고 난 다음에 차비하라고 주는 그 동전 2개는 친구들이 주는 뭐 200만 원보다 더 값지게 느껴지던데요.
광부 생활을 그만두시게 된 것도 근시 때문에, 눈 때문에 그러신 거라고. 예.
이 탄광에서는 이제 안경을 낀 사람은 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자꾸 돌이 떨어지기 때문에 안경이 깨트려지면 이제 바로 사고가 나잖아요. 그리고 또 안경 없이 어떻게 일을 해요. 그러니까 아예 안 집어넣어 주질 않는데 저는 이제 콘택트 렌즈를 끼고 눈이 안 나쁜 것처럼 들어갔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콘택트 렌즈와 이 안구가 이렇게 부딪히면서 오랫동안 이렇게 문지르니까 이제 만성 결막염이 걸렸습니다. 그 만성 결막염 때문에 이제 그림도 못 그리게 된 거죠. 근데 아주 힘든 시간이었는데 그게 이제 탄광일을 그만두고 좀 쉬니까 회복이 되더라고요, 다행히. 근데 그때는 아주, 아주 힘들었어요. 네.
3년의 광부 생활을 접으시고 나서 굉장히 생활이 이제 뭐 그게 생기셨으니까, 예, 그걸 못 하시고 나서 굉장히 어려워지셨을 때 주변의 광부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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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광부들만이 아니라 이제 뭐 친지 선배들이 이제 많은 염려를 해주셨죠. 그런데 이제 그 이상한 건 우리가 쌀이 떨어지면, 쌀독에 쌀이 떨어지면 꼭 정확히 그 다음 날 사람들이 가져와요. 돈이 없잖아요. 우리 한 20만 원이 필요해. 20만 원 어떡하지? 그럼 정말 어떤 사람이 와서 뭐 30만 원을 준다든가 50만 원을 준다거나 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참 돈도 없이 쌀도 없이 참 그 보낸 세월이 어떻게 그렇게 잘 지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보통 5년, 10년, 15년 뭐 이렇게 계속 작업하시는 그런 작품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태백에서 동해로 이 작품은 22년째.
네네. 네.
예.
정말 진정한 산의 모습인 곧 인간의 모습인 것이죠. 그 산을 그리면서 인간을 나타내다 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리고자 하는 것은 아버님이 깃들어 있게 그리고 싶은 겁니다. 길을 그린다라고 할 때 단지 보이는 길이 아니라 아버님이 걸어갔던 길, 나만이 느끼는 어떤 길이 아니라 아버님과 같이 하는 길이라고 할 때 더욱더 나의 존재의 의미와 또 진실의 가치는 좀 더 더 풍성해진다고 생각합니다. 올곧아지고 발라지고 이 아버지성이라고 하는 것, 내가 가져가고자 하는 어떤 본질이고 또 이것들이 역사적인 부분과 사회적인 부분과 같이 연결되면서 내가 할 바를 가져가자는 거죠.
예술의 길이라는 게 상당히 어렵고 외로운 길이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거를 버티고 나갈 수 있게 한 힘은 어디에 있으셨어요?
자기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먼저 자기 확신이, 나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이게 터무니없을 때는 과대망상이죠. 근데 저는 과대망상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러한 확신을 가져낼 때 천천히 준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후배들한테도 바라는 부분인데 천천히, 좀 더 천천히.
우리 호림이, 우리 한이, 아빠가 이렇게 그림을 꾸준히 그릴 수 있도록 도와준 거 참 고맙게 생각해. 너희들이 생각하는 바를 이룰 수 있도록 성실하게 살아주길 바라고 항상 너희들에게 부끄러움 없는 아빠가 될게. 우리 애들 사랑한다.